아노라, Sean Baker!
Where did we fall in love with the movies? At the movie theater. Filmmakers, keep making films for the big screen. I know I will.
안녕하세요. 배우며 산다를 모토로 제가 미디어를 통해 얻고 느낀 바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든 임수연 저널리스트라고 합니다. 개인 유튜브는 처음이라 조금 떨리는데요. 제가 저널리스트로서 영화나 티비쇼, 미디어 업계, 창작자들, 셀럽들, 뭐 취재하면서 얻은 정보들과 비하인드들을 전해드리면서 제가 기사에는 쓰지 못했던 개인적으로 느꼈던 내용들을 전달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종종 저의 사적인 친구들을 불러서 수다 떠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다 주세요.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어떤 이야기를 다룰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마침 제가 작년에 칸영화제에서 재밌게 봤던 영화 아노라가 아카데미 시상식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여우주연상까지 싹쓸이했더라고요. 아마 이천이십 년이었죠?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칸영화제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 작품상을 모두 받아버린 게 육십오 년 만의 기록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노라가 똑같은 기록을 오 년 만에 또 달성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영화의 주인공은 스트리퍼인데요. 러시아 재벌 후계자와 사랑에 빠지면서 신데렐라의 인생 역전을 꿈꾸다 현실을 맛보고 꿈이 좌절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혹시 구십 년대 줄리아 로버츠가 주연을 맡았던 귀여운 여인이라는 영화 기억하시나요? 줄리아 로버츠가 극중 콜걸이었죠. 귀여운 여인을 전복시킨 영화라고 아노라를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숀 베이커 감독과 이번에 여우주연상을 받은 미키 매디슨이 상을 받을 때마다 성노동자들에게 이 상을 바친다 하고 이렇게 뭐 이른바 샤라웃을 하는 그런 소감을 남겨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죠. 이번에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사실 숀 베이커는 칸영화제 프리미어 상영 때부터 굉장히 정치적인 발언을 많이 했었거든요. 뭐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노동은 직업이고 생계이고 커리어이기 때문에 존중받아야 한다. 성노동자가 그들의 생계를 위해 자신의 신체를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는 것은 철저하게 그들의 몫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규제되어서는 안 된다. 라며 어, 성노동 합법화를 주장하는 발언을 직접적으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감독의 성향도 그렇고 소재가 소재다 보니까 아, 뭐 아노라라는 이 영화 진짜 괜찮은 거야? 뭐 어떻게 이런 영화가 기생충이랑 동급? <laughs> 이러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노라라는 이 작품과 숀 베이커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국에서 숀 베이커 감독을 젊은 거장이라고 표현하는 기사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요. 사실 젊지 않으세요. 올해, <laughs> 올해 쉰네 살이세요. <laughs> 한국에서는 이천십팔 년 플로리다 프로젝트 같은 영화로 처음 접하신 분들이 많은데 첫 장편 영화가 포 레터 워즈 이천 년에 나온 영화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데뷔한 지는 꽤 된 감독이죠. 숀 베이커 감독의 영화들이 가진 확고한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사회의 아웃사이더들을 다룬다는 것입니다. 테이크아웃은 불법 밀수 빚을 갚아야 하는 중국 이민자의 이십사 시간을 따라가는 영화고, 프린스 오브 브로드웨이는 뉴욕 맨하튼 도매 패션 지구에서 모조품 호객을 하며 살던 가나 출신 불법 체류자에게 갑작스럽게 부양해야 할 십팔 개월 아이가 생기면서 일어나는 일을 다룬 작품이에요. 이 이후의 필모그래피들이 재미있는데요. 숀 베이커 감독은 본인 자체가 굉장히 아웃사이더였고 힘든 시기를 거쳤던 사람이에요. 이십 대 때 마약 중독으로 고생을 했고 덕분에 친구도 다 잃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먹고 살려고 진짜 많은 일을 했대요. 뭐 시트콤도 찍고 뭐 뭐도 찍고. 근데 그중 하나가 엠티비 아시죠? 여러분들 다 아는 그 엠티비에서 포르노 업계에 관한 쇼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했었답니다. 근데 그때 포르노 업계에 관한 방송이니까 어땠겠어요? 이걸 잘 모르잖아요, <laughs> 웬만하면. 그분도 이제 자료조사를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때 직접 포르노 배우들을 만나고 취재하고 그러다 보니 친해지고 하다가 창작자로서 이 사람들의 세계가 진지하게 궁금해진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만든 영화가 스타렛이라는 작품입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젊은 여자랑 독거 노인의 따뜻한 우정 이야기인데 여기서 젊은 여자가 포르노 배우예요. 그래서 이 영화가 굉장히 복잡하고 독특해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엠티비 쇼를 만들면서 아, 포르노 배우들도 평생 그냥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그 경험을 이 영화에 녹여냈다고 합니다. 스타렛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숀 베이커 감독의 영화인데요. 한국에서는 웨이브나 왓챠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숀 베이커는 그야말로 성노동자 한 우물만 파게 됩니다. 아, 이 정도 뚝심이면 진짜 인정해줘야 된다. 아, 뭐라도 한다. <laughs> 실제로 황금종려상과 오스카를 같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스타렛 다음에 만든 영화가 아이폰으로 찍은 텐저린이란 영화예요. 근데 이 영화의 주인공들은 트랜스젠더 성노동자입니다. 참고로 제 주변에는 숀 베이커의 최고작으로 텐저린을 꼽는 시네필들도 꽤 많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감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이 한국에서도 꽤 화제가 됐던 플로리다 프로젝트입니다. 이 영화가 포스터만 보면 꿈과 희망이 가득한 디즈니랜드로 떠나는 무해한 어린이들의 모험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영화 보시면 시작한 지 몇 분도 안 돼서 엄청 놀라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포스터에 나왔던 무해한 어린이들이 아주 입이 험하거든요. <laughs> 이 영화 보시면 모텔을 전전하는 홈리스들이 나오는데 이제 포스터에서 보신 그 예쁜 건물이 바로 주인공들이 얹혀 사는 모텔입니다. 여기서 주인공 엄마가 미혼모인데 생계 유지를 위해 또 성매매를 해요. 그것도 딸하고 같이 사는 모텔에서. 영화에서 좀 충격적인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 애는 화장실에서 목욕을 하고 그 사이에 손님을 방에 들어오게 해서 엄마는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극장 개봉을 안 하고 바로 이 차식으로 간 레드 로켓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기서 남자 주인공이 포르노 배우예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작품이 아노라입니다. 이 맥락에서 보면 아노라가 왜 귀여운 여인 같은 영화가 될 수 없는지 아시겠죠? 거리가 멀 수밖에 없어요. 의외로 이 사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티파니에서 아침을 이라는 오드리 헵번 나온 영화 있잖아요. 그래서 오드리 헵번이 역할이 콜걸이었어요, 원래. 이것도 신데렐라 스토리죠. 아노라도 한 처음 한 사십 분까지는 여기 티파니에서 아침을이나 귀여운 여인 같은 영화인가 싶은 느낌으로 전개가 돼요. 근데 주인공 아노라와 눈이 맞은 그 러시아 재벌 남자의 부모가 개입을 하고 결혼을 무효시키려고 하고, 그리고 이 남자애는 책임감 없이 그냥 도망가 버려, 도망가 버리고, 그 이후에 벌어지는 그 난장판이 진짜 이 영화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이쯤에서 숀 베이커 감독이 영화를 만드는 방식에 대해 언급을 좀 해보고 싶은데요. 포르노 배우들이랑 친해져서 스타렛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 이후에도 어떤 아웃사이더들이랑 뭐 몇 년 동안 걸쳐서 이렇게 친해지고 뭐 긴밀하게 관계를 맺고 그 과정에서 영화를 기획하고 캐스팅을 하는 식으로 영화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직접 그 세계에 몸을 담고 뛰어들어야 그러니까 비로소 그들의 사연에 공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창작자로서 그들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숀 베이커 감독의 일종의 철학인 거죠. 텐저린은 산타모니카 엘지비티 센터에서 리서치를 했고 실제로 거기서 만난 트랜스젠더, 그러니까 일반인들을 캐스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배우들에 맞춰서 캐릭터를 만들고 시나리오를 썼대요. 플로리다 프로젝트는 그 올랜도 지역을 한 일 년 동안 여행을 하면서 아 이제 홈리스들을 알게 된 거죠. 아, 홈리스들이 이런 모텔에서 장기 투숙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구나. 이 사람들의 세계를 더 알아봐야겠다 하면서 구상을 한 게 플로리다 프로젝트 영화입니다. 그래서 영화에 나오는 어린이 중 하나는 실제 플로리다 모텔에 살고 있었던 홈리스였대요. 그리고 촬영에 들어가면 굉장히 즉흥적으로 그때그때 시간 날 때 게릴라 촬영도 하고 되게 다큐멘터리처럼 찍는다고 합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럼 왜 숀 베이커 감독은 포르노, 뭐 성매매, 스트리퍼, 통칭 성노동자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만 다루느냐? 전 아노라가 오스카 작품상을 받은 다음에 아니 남자 감독의 시선으로 성매매 여성을 대상화하는 그런 영화를 백인 남자들은 뭐가 좋다고 상을 주냐 하는 걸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 이후로 이런 말이 영원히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숀 베이커 감독은 이런 주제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숀 베이커가 다루는 이 직업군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제일 뭐 경시되고 무시받는 부류잖아요. 그러니까 계급 문제랑 이건 직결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또 윤리적인 논쟁이 영원히 불붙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이런 식으로 성매매 여성 얘기를 한답시고 포르노적인 장면을 전시하면 이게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잖아 하고 욕을 먹게 되잖아요. 이번에 아노라의 작품상 수상과 여우조연상 수상에 굉장한 반감을 드러내시는 것처럼 이거는 영원히 정답도 없고 민감하고 예민하고 주류 영화가 잘 다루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는 이 소재가 마르지 않는 샘 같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 한 우물만 파는 거죠. 저는 숀 베이커 감독의 열정 팬까지는 아닙니다. 그 중에는 싫어하는 영화도 있고 뭐 좋아하는 영화들도 있어요. 한 가지 제가 이 사람에게 리스펙하는 부분이 있다면 이 사람의 인터뷰를 보면 본인도 아웃사이더였잖아요. 마약하고 인생 끝날 뻔하고 그런데도 자기가 영화에서 다루는 사람들을 자기가 이해했다고 말하지 않아요. 제가 한 인터뷰를 인용해 드릴게요. 나는 미국에서 태어난 백인 남자라는 사실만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을 누렸다. 불법 이민자들에게 비유하는 것조차 정말 무례한 일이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되게 비참하고 비극적으로 그리는 게 오히려 더 그들을 대상화하는 거라는 확고한 철학이 있습니다. 플로리다 프로젝트 때는 인터뷰에서 이런 말도 했어요. 가난을 그저 비참하게 다루는 것은 비현실적이고 캐릭터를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는 것 같다. 어린 시절의 기쁨은 배경에 관계없이 보편적으로 존재한다. 아이들 내면의 회복력과 경이로움, 상상력이 있다. 소외자들이 겪는 어려움을 표현하기 위해 우리의 생각을 묘사하는 것은 불공평하다. 아무리 힘든 시기에도 다양한 색을 품을 수 있고 어디에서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숀 베이커 영화를 보면 아웃사이더들 얘기라고 뭐 다큐멘터리처럼 막 게릴라 촬영하면서 찍었다고 되게 칙칙하고 그런 게 아니라 엄청 감각적인 이미지들이 많거든요. 이 플로리다 프로젝트 포스터만 봐도 사람들이 굉장히 굿즈로 많이 소비가 됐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사람은 굉장히 리얼리즘 영화를 하는데도 자기가 그리는 세계의 어두운 면만 그리지 않아요.
이 사람들의 세계에도 컬러풀한 이미지가 존재한다는 거를 우리가 포착을 할 수 있어야 보는 관객이 자신의 개인적인 삶과 어떤 연결고리를 갖고 공감할 수 있고, 그래야 사회에 어떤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이 사람은 생각하는 것 같아요. 또 이 사람이 재미있는 게 욕먹지 않을, 그러니까 되게 명확한 길이 있는데도 굳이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이게 먼 옛날에 스타렛이라는 영화 찍었을 때도 아니 포르노 배우가 포르노를 찍는 장면을 굳이 왜 묘사해야 되냐. 옆집 독거노인 할머니랑 우정 이야기 그거 너무 감동적이고 좋은데 굳이 포르노 찍는 장면을 왜 넣었냐. 없어도 이 영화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성립이 되는데 굳이 왜? 이건 결국 여자의 몸을 대상하는 거야 라는 비판적인 리뷰가 당시에도 꽤 있었어요. 텐저린 때도 똑같은 욕을 먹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레드 로켓은 내용이 되게 가관입니다. <laughs> 남자 주인공이 포르노 배우인데 자주 가는 도넛 가게 알바생이랑 사귀다가 너 포르노 배우 하지 않을래? 하고 제안해요. 참고로 알바생이 극중에서 열일곱 살입니다. 이게 왜 한국에서 개봉을 못하고 이 차 시장으로 먼저 갔는지 알 것 같은? 참고로 이 영화 진짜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이게 뭐 주인공이 얼마나 비열하고 얼마나 여성 착취가 어, 어떻게 여성 착취가 일어나는지 그 구조적인 문제를 보여준다 뭐 그런 이유라고 해도 왜 굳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롯이잖아요. 아노라는 시작부터 스트리퍼 클럽에서 여자들이 노출 있는 옷 입고 춤추는 거 막 카메라로 훑고 초반 사십 분 정도는 수위 높은 장면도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 밖에서는 숀 베이커 감독이 성매매 합법화, 이것도 굳이 본인이 계속 주장하십니다. 감독이 이런 말을 직접적으로 하면 성매매 합법화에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야, 너 그럼 지금까지 찍은 영화의 어, 의도가 성매매 옹호로 읽어도 되는 거니? 그를 백인 남자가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어, 너는 거기에 얽힌 구조적 문제를 들여다볼 생각은 안 하고 결국 남자의 눈으로 그걸 소비하는 거잖아! 라고 굉장히 쉽게 비판받을 수 있는 여지를 본인이 먼저 열어줘요. 근데 재밌는 게 숀 베이커 인터뷰를 다시 또 인용할게요. 이 사람은 본인이 남자의 시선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거, 틀릴 수도 있다는 거 다 인정해요. 지금 시대 극장에서는 이성애자 남성의 시각을 거부하고 있지만 마이키 캐릭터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남성적 시선, male gaze를 사용해야만 했다. 내가 만드는 모든 영화에서 내가 잘못된 방식으로 주제를 다룰 가능성은 항상 존재하며 표현이 궤도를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런 태도를 갖고 있어야 예술가로서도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안 좋아하는, 아니 싫어하는 숀 베이커 영화가 있어요. 아까 언급했었던 레드 로켓. 당시에 제가 그 영화 봤을 때 어떻게 반응했냐면요. 야, 숀 베이커 잘한다 잘한다니까 막 나가네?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 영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노라처럼 성공한 영화를 만들기 전에 숀 베이커가 거쳤던 일종의 시행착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용감하게 부딪혀보고 뭐 실수도 하고 욕도 엄청 먹어보고 실패하고 그래야 예술가가 발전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제가 아는 영화 감독님들 중에서도 본인은 용감한 화두를 던졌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다수에게 나쁜 영화라는 판정을 받고 또 본인도 그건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시간이 좀 지난 뒤에 인정을 하시고 그 뒤에 더 훌륭한 작품을 찍은 분들이 계세요. 사실 저도 그래요. 전 예전에 제가 썼던 글들 중에 아 제발 디비에서 내려달라고 하고 싶을 정도로 아 내가 잘못 생각했었다 되게 후회되는 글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을 거쳐서 지금 더 나은 작가가 됐고 결국 인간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거쳤어야만 하는 실패였다고 생각합니다. 숀 베이커 감독이 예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모든 영화는 노동 영화다. 자기는 일종의 지하경제인가 성매매 산업이죠. 자기 영화는 지하경제를 다루면서 노동의 어떤 속성을 탐구하는 거라고 설명을 했더라고요. 또 이런 말 있잖아요. 뭐 노든, 모든 노동은 존중받아야 한다. 그 사람이 농부든 어부든 뭐 변호사든 의사든 직업의 귀천이 어딨냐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숀 베이커는 그래, 모든 노동이 존중받아야 하는 거면 성노동자가 일하는 순간에 왜 영화에서 지워야 하는데? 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게 더 가짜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자기는 존중을 하기 위해 그들이 노동을 하는 순간을 묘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본인 영화가 비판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걸 그냥 밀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쿨하게 인정하죠. 응, 그래, 나 백인 남자야. 특권 누리고 있어. 근데 내가 본 것을 굳이 지우면 그건 있는 것을 없애는 거 아닐까? 내가 남자의 시선에선 이렇게 본다는 것을 직시해야 뭐 어떤 구조적인 문제도 그 과정에서 우리가 더 똑바로 분석을 할 수 있고 논의를 제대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황금 종려상과 오스카 작품상을 다 받아버렸으니 이제 숀 베이커의 인생도 드라마틱하게 바뀔까요? <laughs> 이제 마블 영화 찍나? <laughs> 네, 이분은 다음 영화도 또 성노동자 얘기고 저예산 인디 영화라고 합니다. 예, 메이저 영화 찍으면 편집권을 보장받을 수 없어서 자기는 계속 작은 영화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언젠가 이런 말도 하셨어요. 할리우드 유명 영화인들이 모이는 파티에 가는 것보다 미국 하위 문화 커뮤니티를 즐기는 것이 훨씬 여전히 더 좋다. 전 이래서 이 감독이 흥미로운 것 같아요.
본인 영화에 나오는 아웃사이더들을 다 이해할 수 없다고 한계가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본인의 작업 방식이 다루는 주제를 배반하지 않고 그 태도가 계속 가잖아요. 사실 우리가 예술가였다가 그걸로 너무 유명세를 타면 변질되는 경우를 진짜 많이 봤잖아요. 숀 베이커는 뭐 제가 그분과 아는 사이는 <laughs> 아니니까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겠지만 앞으로도 아웃사이더들의 예술가로 남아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진짜 아웃사이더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칸영화제 황금종려상과 아카데미 작품상을 모두 받은 아노라의 숀 베이커 감독에 관한 이야기를 준비해봤고요. 안타깝게도 아노라의 미키 매디슨이 여우주연상을 받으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수상을 예상하고 미리 축하하고 기다렸던 서브스턴스의 데미 무어의 수상이 불발됐습니다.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담아 다음 영상은 서브스턴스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도 제가 작년 칸영화제에서 봤는데 그때 현재 반응 분위기랑 비교하면서 제가 재미있는 비화들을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